아니 방송을 그날 안 보면 에스엔에스 스포가 폭발한다고요. 아니 그게 정말 좋으세요?
아, 저는 스포 당하는 건 별로 상관이 없어요. 그런데 중요한 딱 그 순간에 딱 멈췄을 때 아, 저는 너무 화가 나요.
음. 에? 그거 기다리는 일주일이 얼마나 즐거운데요. 그 기다림이라는 게 진짜 설레인다고요.
아니 일주일 기다렸다가 막 수연아, 전 수연이가 누군지도 잘 기억이 안 나요. 드라마의 중요한 건 흐름이다.
Round one.
일 일 일 드라마 정주행 처돌이 홍미래입니다.
스포 X 무조건 본방사수. 실시간러 윤성혁입니다.
드라마 보다가 이제 클라이맥스 어떻게 어떻게 하는데 그 순간 구주 오마이, 아니 이거 실화냐? 아니 저는 진짜 저희 그런 거 이해를 절대 못합니다. 또 드라마는 흐름이 중요하잖아요. 드라마의 흐름을 끊는 그것은 바로 드라마를 배신하는 행위라고요. 그래서 이제 방학이잖아요. 딱 이렇게 더운 여름에 어디 밖에 안 나가고 에어컨 딱 쐬면서 이불 덮고 딱 드라마 몇 편 딱 해주면은 정주행러야말로 진정한 프로시청러 아닐까요?
아니 여러분 다들 그런 경험 있으시잖아요. 에스엔에스를 켰는데 드라마에서 누구 죽는다, 아니 누구 죽었다 이러니까 아니 내가 방송 볼 맛이 안 나. 이미 모든 결과를 알았을 때 정말 괴롭거든요. 진짜 이제는 더 이상 그 드라마를 보고 싶은 마음이 없어졌다고. 본방사수하면서 내가 보고 싶은 방송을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보는 게 바로 프로 시청러라고요.
제가 진짜 꽃보다 남자를 그렇게 좋아했었어요. 그런데 그 구준표가 소라빵 머리를 했을 때 그 머리가 진짜 별로였거든요. 그런데 어느 날 이제 머리를 이렇게 탁 풀고 온 거예요. 근데 그 순간 거기서 딱 끝이 나서 와, 다음 주에 진짜 얼마나 잘생겼을까 이런 모습을 기대하고 있었는데 구준표가 화가 나서 다시 소라빵 머리를 했더라고요. 아니 이게 아니 한 일주일 기다렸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, 저 어린 동심의 마음에 상처가 나서 저는 그때부터 정주행러가 되었습니다.
음. 아니 솔직히 그럼 월드컵 생각해보세요. 그러면 그 경기를 실시간으로 보는 게 아니라 내가 결과를 다 알고 그냥 재방으로 보는 게 그게 짜릿함이 있나요? 그게 실시간으로 봐야 짜릿함이 있고 재미가 있고 생동감이 있고 하는 거지. 그 스카이캐슬을 즐겨봤었어요. 친구들이랑 약속이 있었는데 친구랑 놀다가 이제 에어비앤비를 빌려서 스카이캐슬을 다 같이 실시간으로 본 적이 있습니다.
아, 저는 이제 슬기로운 감방생활이라는 드라마를 이제 나중에 알게 됐는데 그 다음날이 학교 가는 날이었어요. 그래서 진짜 한 편만 보고 자자 이렇게 해서 한 편을 봤는데 눈을 감았다 뜬 순간 또 해가 뜨고 있더라고요. 학교에 갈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이제 드라마를 보느라 학교를 빠졌던 경험이 있습니다.
아니 요즘에 인기 있다는 그 드라마랑 예능들이 그냥 에스엔에스랑 뉴스만 켜도 도배가 되어 있는데 그거 안 보고 싶으세요?
어, 뭐 저는 봐도 뭐 딱히 상관없어요. 왜냐면 드라마라는 것 자체는 뭐 스포 이런 거 별로 무의미합니다. 왜냐면 알고 봐도 재밌는 게 드라마거든요. 그것보다 더 싫은 거는 딱 끝나고 이제 그걸 기다리는 그 일주일, 전 그게 너무 싫어요.
아니 저는요 그 방송을 일주일 동안 기다리는 그 설레임을 잊을 수가 없어요. 그때마다 이제 애들이랑 친구들이랑 또 얘기도 나누고 하면서 그 방송을 기다렸다가 딱 했을 때 실시간으로 봐야지, 이 정주행으로 보시는 분들은 좀 약간의 기다림의 미학이 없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
아, 근데 이제 친구분하고 얘기를 나누신다고 했는데 사실 드라마 작가분들이 굉장히 천재세요. 그래서 막 예언을 하고 이런 거가 정말 쓸모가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
아니 그러면 스포 당하고 보는 그 재미가 있어요? 그 스포 당하고 보는데?
당연하죠. 네.
아니 그 푸듀에서 김요한이 일 등인 거 알고 그 투표하는 그 실시간으로 안 보고 그거를 재방으로 본다고요?
네. 당연하죠. 우리 애기들은 잘생겼으니까. 순위를 알고 봐도 재밌는 게 푸듀 아니에요?
누가 얘기라는 거야? 대체? 어느 애, 어느 애가 당신의
정주행러가 추천하는 정주행하기 좋은 드라마 탑 쓰리 첫 번째는요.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전문 직업 드라마를 좋아해가지고 첫 번째는 라이프라는 드라마인데요. 두 번째는 미스 함무라비라는 드라마인데 이제 이것도 판사들의 얘기를 하기 때문에 막 그런 과정에서 있었던 좀 감동적인 이야기 이런 것들의 좀 흐름이 좀 중요해서 정주행하기 좋고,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약간 사심을 더해서 백일의 낭군님이라는 이제 드라마를, 제가 말한 드라마 다 약간 흐름이 중요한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좋아하시면은 이제 그렇게 세 가지 드라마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실시간러가 추천하는 실시간 방송 탑 쓰리. 일단 첫 번째는요, 바로 캠핑클럽이라는 예능인데요. 제가 요즘 꼬박꼬박 실시간으로 챙겨보는 예능이에요. 이 캠핑클럽을 볼 때마다요, 그 일주일 동안 저희가 그 회사 생활과 학교 생활과 찌들어 있는데 딱 일요일 저녁에 실시간으로 보면 힐링도 많이 받고 예전에 그 핑클 때 세대의 그런 추억, 회상 또 바로바로 할 수가 있고요. 두 번째 예능은요, 바로 쇼미더머니입니다.
아.
시즌 에잇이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. 이제 일 회차가 됐는데 그 무대, 그 짜릿한 무대들을요, 이렇게 나중에 스포를 당하고 결과를 알고 보는 것보다 확실히 <laughs> 실시간으로 보는 그 짜릿함, 쾌감, 그리고 결과를 알았을 때 그 느낌, 그게 확 와닿더라고요.
아.
세 번째 방송은요, 바로 드라마 호텔 델루나입니다. 제가 <laughs> 아이유님의 진짜 오래된 팬인데 아이유님의 다양한 모습들이 항상 회차별로 아름다움이 담겨져 있거든요. 그걸 이제 빨리빨리 실시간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사심이 들어가 있습니다.
아, 네.
네, 그렇기 때문에 꼭 호텔 델루나를 실시간으로 봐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
아, 특히 저 같은 정주행러한테는 이제 안 보면 후회하는 이 드라마 이 카테고리에서 이제 많이 볼 수 있는데, 얼마 전에 또 검색어를 입력해서 더블유더블유 끝났잖아요. 그래서 이제 전 이거 정주행 할 거고, 아직 보내주기에 너무 아쉬운 종영 드라마 이런 것도 이제 제가 또 저 같은 정주행러한테는 약간
음. 아. 아, 진짜 이 어플이 참 잘 돼 있는 게 실시간러들한테는 이 안 보면 후회하는 최신 인기 예능이 다 있어요. 강식당부터 슈퍼밴드에 나 혼자 산다 이런 거 다 있으니까 실시간으로 또 볼 수가 있고, 또 이번 달 신규 예능이 또 있네요. 이번 달에 새로 하는 이제 백발 왕비의 뭐 도시경찰의 쇼미더머니에 이거 다 내가 실시간으로 보는 거거든요.
아,
실시간러들한테 참 이게 좋은 어플인 것 같은데, 이게 참 좋은 게요, 잠깐 이렇게 드라마를 놓쳤을 때 바로바로 업로드가 되니까 제가 스포 당할 새도 없이 바로 드라마 끝나자마자 재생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.
아. 근데 여기에 보니까 없는 게 없어요. 진짜. 어, 요새 막 빅뱅 이론 이런 거 외국 드라마도 되게 유행인데 그런 것도 다 트렌드에 맞춰서 있어가지고 진짜 보기 좋은 플랫폼인 것 같아요.
제가 이전에 사용한 어플리케이션은 그 채널에 한계가 있었거든요. 근데 이 원스토어 어플은 채널에 한계가 없어요. 지상파에 쩌르륵 있고, 여기 또 케이블 위에 티비엔, 제이티비씨 여기 쩌르륵 있고, 해외 애니 카테고리 들어가도 또 투니버스부터 미드에 애니에 또 나뉘어져 있으니까 이만큼 좋은 어플이 없는 것 같아요.
음, 드라마를 이제 저는 몰아서 보는 편이라서 보통 이제 드라마 한 편씩 이제 결제를 하면 이게 막 십육 화 이렇게 넘어가면은 진짜 가격이 너무 많이 불어나는데, 여기는 이제 자유이용권이라는 또 그런 혜택이 있어요.
음. 아, 맞아. 어.
그래서 이거를 한번 결제하면 여기에 있는 모든 예능과 드라마를 보- 합리적인 가격으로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.
제가 항상 방송을 실시간으로만 봤었는데 미래씨 얘기를 들어보니까 정주행하는 또 그 묘미가 있는 것 같네요. 그리고 원스토어 어플에서는 실시간러, 정주행러 모두 다 즐길 수 있는 어플이기 때문에 이렇게 싸울 필요도 없는 거죠. 그러니까 여러분 갈아타세요.
아, 드라마라는 게 사실은 흐름을 따라가는 좀 그런 프로그램이잖아요. 그래서 정주행을 좀 많이 했었는데 오늘 성혁 씨의 말을 들어보니까 사실 그 실시간의 그런 짜릿함, 그런 쾌감 이런 것도 한번 느껴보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라운드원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
원스토어 유튜브 구독, 구독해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
Round one.